여기서 FDC의 넓이, FDC 요 넓이를 구하라는 거네. 이거는 구했어요?
네.
GDF 어디지? GDF 여기가 3이라.
네.
그죠? 여기가 3인 걸 알면 이 넓이가 얼마인지를 물었네요. 그럼 봅시다. 승준이 했어요?
네.
어? 설명해봐. 여기 3, 여기 얼마야?
6,
6이고. 맞죠? 그러면 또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FDC의 넓이는요, 2분의 1 곱하기 삼각형 AEF니까요. 저 AEF가 넓이가 9니까 2분의 9가
2분의 9?
네.
요렇게가 9니까
2분의
2대 1이라서
네.
2대 1 맞나? 평행으로 가고 2대 1. 그래서 여기는 2분의 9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맞아요? 그럼 이쪽이 다 합치면 얼마예요? 9에다가 2분의 9 더하니까 2분의 27이 되죠?
네.
그게 두 개니까 전체 넓이는 27이 되는 거.
27.
되겠어요?
네.
아, 답을 몰라서 물어본 거야? 풀긴 풀었어? 고쳤어?
고쳐서 맞았어요.
고쳐서 맞았어. 다음. 여기 답을 모르나?
네.
답 몰라요? 고쳐오기만 하고 답을 모르죠?
네.
네.
둘 다.
네.
답을 먼저 불러줄게요. 잠깐만, 그럼 멈췄. 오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준표는 맞췄어요?
네.
여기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어떤 식으로 했어, 준표?
어, A, B의 중점이랑 C랑 연결하고,
AB의 중점과 C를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했어. 승준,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이 삼각형으로 떼서 생각해보면 요거 두 개의 넓이가 뭐하고 같아? 전체의
어, 네.
3분의 1이지. 여기도 연결하고 이러면 전체의 3분의 1이지. 여기서 3분의 1하고 여기서 3분의 1 하면 되잖아. 근데 전체 넓이가 얼마? 30이니까 이거의 저거는 3분의 1이잖아, 전체 넓이에. 답은? 왜 틀려? 못 봤어?
네.
아, 참. 좀 봐야 되는데. 또!
저 795번.
795? 승준이는 없어?
네.
오케이. 795만 하면 돼. 닮은 두 원 AB가 있습니다. 두 원 AB의 겉넓이 B가 19대 16이고 원뿔 B의 밑면의 반지름이 14라고 그랬어요. 원뿔 두 개가 있어. 원뿔 이렇게 이쪽에 있고 이렇게 있다. A고 이거 B라고 하자. 겉넓이가 9대 6이란 말은 제곱에서 9, 제곱에서 16이란 말입니다. 응? 그러면 길이비가 몇 대 몇이야?
3대
3대 4인 거 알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4라 그랬어. 그러면 여기가 X고 여기가 14야. 그러면 여기의 반지름은 얼마겠어요? 응?
2분의 21?
응, 여기서 2분의 7을 곱한 거잖아? 여기도 2분의 7을 곱하면 2분의 21이야, X의 반지름. 맞지? 근데 원뿔 밑면은 원입니다. 원의 둘레의 길이 원 둘레잖아. 그러면 반지름이 2분의 21이면 지름은 얼마예요? 21이에요. 반지름이 2분의 21이니까 지름은 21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런데 둘레는 어떻게 구한다? 지름, 원주는 승주, 원주의 넓이는 지름,
8, 1, 둘,
소리하지 말고 준표, 원주, 원의 둘레가 원주랑 똑같은 말이거든.
네?
원주는 공식이
제곱 곱하기 파이
지름 파입니다. 그래서 지름이 10이니까 12, 21 파입니다. 어?
네.
정신 바짝 차리세요. 공식을 모르는데 뭘 어쩔 거야. 다음.
797번.
이거 넘어간다고 하지만 다시 시험 친 겁니다. 어?
네.
풀이 과정 다 없이 주관식으로 만들어버릴 거야, 시험들을. 어?
네.
오른쪽 그림가 원뿔 모양 그리는데, 가득 채웠는데 250분이 걸려 같은 속도로 물을 전체 5분의 2까지 채웠다면, 요까지 채웠다면, 어? 요까지 채웠으면 5분의 2라는 말은 여기가 2고 전체가 얼마? 5라는 말이고 2대 5의 비율이고요. 넘어가면 8대 125라는 소리죠. 부피비로 보면.
네.
그러면 실제로 여기하고 여기는 8대 몇? 얼마? 승준 집중합니다. 120.
5, 1, 2가 없잖아, 위에만.
122,
어?
170.
빼야지, 여기만큼. 여기가 8이고 전체가 125라고.
117,
117이는 거야. 되겠어요? 어? 전체는 250분이 걸렸어. 맞지? 그 중에서 8만 채우는데 얼마 걸리겠어? 여기까지 채우는 데는? 내가 일부러 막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전체적으로 알으라고. 응용도 될 수도 있고 충분히. 8 채우는데 125 채우는데 250분이 걸려서 8 채우는데 몇 분 걸리겠어?
16,
16분이 걸렸어. 맞지? 250에서 16분 빼면 몇 분 더 걸리는지 알 수 있어?
네, 네,
어? 알겠어? 그래서 중요한 거 이거야. 여기가 있고 이거 있잖아. 1대 3이잖아. 어? 부피비는 1대 27이 되고, 만약에 이 부분하고 윗부분을 여기 이렇게 윗부분으로 보자고. 이렇게. 그러면 1대 여기는 26이 된다고. 알겠어? 만약에 여기가 2대 3이라고 쳐. 부피비는 어떻게 되지? 뭔 부피비가 4대 8대 27이지. 맞지? 8대 27은 여기 비율로 보면 여기가 8이면 여기는 19가 되는 거야. 확실하게 이해하라고. 어? 막 쓰면서 하는 게 아니라 머리로 이해를 해야 돼. 다음.
없이.
준표는? 없어요. 오케이.